이 시간은 오정현목사의 런칭쇼 WEA 첫 번째 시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WEA에 관해서 말씀드렸지만 WEA에 관해서 계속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에도 언제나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 신성한 내면화의 구상화, 의미와 통일성, 도약, 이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를 알아야만 합니다. 반드시 이 의미와 통일성을 누구로부터 받고 살아가느냐, 이 문제가 걸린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이런 문제를 반드시 알아야만 오류가 일어나지 않고 곁길로 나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이 종교 혼합주의, 종교 다원주의의 목적이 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의 종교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가 하나가 되려고 하니까 거기에는 교리적 타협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유진 피터슨의 렉티오디비나 이런 거 말씀드릴 때도 언제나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또 아브라함 카이퍼의 영역 주권 사상을 말해도 결국은 우파나 좌파나 그 가지고 있는 내용을 보면은 아, 신학적 사상에서는 같네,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역시 이런 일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라는 것은 선교단체에도 그래서 하나의 종교로 나아가는 그런 이런 단체가 있습니다. 그런 일에 뭐 다른 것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선교단체, 그러니까 그런 선교협의체로는 WCC, 로잔대회, WEA 이런 게 있습니다. 뭐 깜짝 놀라게 되죠. 일반 성도들이 볼 때는 너무 과하다, 진짜 그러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10월 27일 연합예배도 WEA와 같은 그런 연합으로 같이 치루어지는 그런 예배라고 오정현 목사가 공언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도 우리가 살펴보게 될 거예요. 먼저 WEA를 이 로잔대회, 먼저 로잔대회와 엮여서 말하자면 영국 성공회, 그러니까 이 존 스토트가 영국 성공회라 했잖아요. 지금 한국의 영국 성공회로 이렇게 변질시키고 있는 사람의 책을 가지고 오고 있는 것은 로안 윌리엄스 책이라고 했습니다. 로안 윌리엄스 책에 거의 대부분의 책에 등장하는 게 뭐냐 하면 관상기도예요. 결국 제가 여기 말씀드렸잖아요. 이 교리적 타협이 일어나는데 이 종교 혼합주의, 종교 다원주의에서 교리적 혼합이 일어나고 하나의 종교로 가는데, 결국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는 제가 선교단체를 말하는 거고, 결국은 이 뭐로 가느냐, 영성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통찰력 있게 볼 수 있어야 아, 기독교의 변질이 왜 일어나는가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말은 기독교라는데 그 기독교라는 게 뭐냐면 로만 카톨릭을 중심으로 하는 하나가 되는 그런 기독교. 그게 바로 유진 피터슨이 말하는 기독교입니다. 영국 성공회, 그러니까 존 스토트의 영국 성공회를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영국 성공회의 변질이 이렇게 그 시점이 된 게 키엘 대회라는 겁니다. 1967년 키엘 대회. 그래서 에큐메니칼 운동을 공식화한 겁니다. 에큐메니칼 운동이라는 것은 로만 카톨릭으로 회개하고 결국 하나가 되는 거예요. 모든 종교가 하나가 되는 거죠. 이 에큐메니칼 운동을 이렇게 가게 되었을 때 여기에 로이드 존스와 존 스토트가 결국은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안 머리가 뭐라 했냐면은 키엘 대회 이래로 성공회 복음주의의 방향은 모든 것을 포용하는 쪽으로 움직이는 것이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로이드 존스는 그나마 좀 남아있는 복음주의를 지키는 그런 라인이었다면은 존 스토트는 그가 존경했던 스승들이 로만 카톨릭, 친로만 카톨릭적인 주교들이었어요. 그리고 1977년 노팅엄 대회 이후로 로만 카톨릭과 통합을 추진하는 방향으로 선회를 해버렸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존 스토트도 영국 성공회 소속이었고 변질된 방향으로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존 스토트가 로잔 대회를 했을 때 그 로잔 대회와 같이 했던 사람 중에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지만 막시스트와 해방신학자와 같이 이 로잔 대회를 이렇게 만들어 갔던 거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못 보면 자꾸 이제 좋다고만 말하는 사람들, 선교 대회라는 걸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데 가스라이팅이 돼서 본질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계속 복음 전도와 사회 참여, 그러니까 총체적 복음 선교, 총체적 선교 이런 쪽으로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게 칼바르트의 Missio Dei, 로만 카톨릭의 또 그런 선교의 내용과 같은 방향으로 가버려서 따지고 보니까 너희들과 우리는 차이가 없다. 결국 하나가 되자. 그러니까 선교의 그런 일치점이 일어나니까 결국 로만 카톨릭과 똑같이 하나가 되는 거야. 이번에 이 사랑의교회 홈페이지에 보면은 오정현 목사가 이제 그 WA를 개최한다고 그랬는데 그 핵심 기치가 뭐냐 하면 살아있는 정통, 개혁적인 보수, 순전한 복음 이렇게 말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정통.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은 오정현 목사가 이 WA를 개최하면서 이런 슬로건을 내거는 걸 보면서 얼마나 기독교가 변질되어 있는가 이런 걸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살아있는 전통, 개혁적인 보수, 순전한 복음 이런 거는 정말 허울 좋은 캐치프레이즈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실체를 보면 오늘 설명을 들어보시면 알 수 있어요. 정말 개혁적인 보수라면 앞서 말씀드렸습니까? 이 WEA라는 것이 제가 요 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어서 말씀드리겠지만 WEA가 신복음주의예요. 신복음주의는 그야말로 이 개혁적인 보수, 말 들으면 살아있는 정통 순전한 복음 이러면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개혁신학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신복음주의는 이 개혁신학이라는 걸 한마디로 뭐로 봤습니까? 근본주의로 매도해버렸단 말이에요. 완전히 박살내버렸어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WEA 서울 GA 해서 이렇게 그 홈페이지 나오는 건데 뭐라고 했습니까? 세계복음주의 연맹 WEA가 WEA 제14차 총회가 2025년 10월 27일에서 31일 서울에서 열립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WEA가 뭐 이렇게 이렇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WEA 총회가 한국 교회와 세계 교회의 순전한 복음을 선포하고 확장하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랬습니다. 순전한 복음 선포, 이게 되느냐? 불가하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과연 그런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WEA는 뭐냐? 김영한 교수가 뭐냐면은 로잔 운동이 WEA와 제휴하고 있다 그랬어요. 김영한 교수가 말하듯이 로잔 운동이나 WEA나 이런 건 뭘까요? 신복음주의와 컨택을 하고 있습니다. 신복음주의는 그야말로 변질된 복음이에요. 문병호 교수님 뭐라 하셨느냐 하면 WEA 신복음주의자들의 새로운 복음은 다른 복음이자 거짓 복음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얼마나 단호한 말입니까? 문병호 교수의 이런 말에 대해서 반론을 펴는 교수들과 뭐 여러 학자들과 목사들이 있지만, 그러나 문병호 교수의 책과 글을 읽어보십시오. WEA 신복음주의는 이 다른 복음이고 그야말로 거짓 복음인 것입니다. 신복음주의에 대해서 박형용 박사가 뭐라 했느냐? 신복음주의는 신이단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신자유주의 내지는 신이단이다. 지금에 와서는 악에 참여하지 말고 멀리 피해야 한다. 그러니까 박형용 박사님이 신복음주의를 뭐라 했다고요? 신이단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였다니까. 왜 그렇습니까? 신복음주의는 칼바르트의 신정통주의와 손을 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신정통주의, QT 이런 거 계속 말했잖아요. 내가 인간이 주체적으로 찌리릿하게 만나면 된다고. 모차르트의 음악이든 무슨 음악이든지 노을을 보든지 쌀을 씻다가 찌리릿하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원주에 터치하면 되는 거예요.
지옥도 없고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고 천국이 없다래요. 제가 말을 하다 입으로 샜는데, 그러니까 지옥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다, 예수님 안에서 다 그냥 저주를 받아서 다 유기가 돼 있기 때문에, 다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늘날 QT 운동도 마찬가지로 그런 주관적인 찌리릿함으로 가기 때문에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신복음주의가 이런 신정통주의와 손을 잡았기 때문에 완전히 이 신복음주의는 그야말로 박형용 박사의 말대로 신이단이에요. 이 사람들이 누구와 누구다고요? 이 WEA가 신복음주의자들이다. 신이단이다. WEA, 이 신칼빈주의자들, 신정통주의와 손을 잡았다. 예수 그리스도, 신정통주의가 말하는 예수는 뭐라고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 이 지상, 이 땅에서 태어난, 부모로부터 태어난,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원래부터 신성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거예요. 상승된, 신성화된 인간이지 성경이 가르치는 그런 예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오정현 목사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여기 오정현 목사가 이렇게 행사를 칠 만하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많은 인원이 참여하려면 최소한 1, 2년 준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한국 개최에 성공되도록 힘을 모으자. 그러면서 WEA 한국 조직 발표 시에도 10월 27일 연결성을 언급한 오정현 목사가 이렇게 말했어요. 27일 연합기도회. 그러니까 10월 27일 날 그 모임이 뭐냐? WEA 이 운동과 같이 하나로 조인을 해서 열린 그런 날이다 이 말이에요. 그냥 우리는 10월 27일 날 그냥 뭐 여러 가지 27일 날 이 연합 예배 이런 걸로 생각했지만 WEA 한국 개최, WEA 행사와 뭐예요? 같이 맞물려서 행사를 한 거예요. 여기 뭐라 했습니까? 기사에 보면은 여기 이 기사에 나오는 거예요. 이어지는 기사 내용, 요 기사 내용에 뭐라고 했느냐? 주연정 목사, WEA 서울총회 조직위원회 기획원 위원인데 한국 교회가 함께 10월 27일 연합을 주도했던 목사님들이 하나가 되어 WEA를 섬겨야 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10월 27일 참여하신 분들 순수한 열정으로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10월 27일 연합예배는 놀랍게도 WEA 한국 개최를 위한 그런 하나의 그런 교두보를 마련하는 그런 하나의 모임이 되었던 거죠. 그런 걸 우리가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고 또 글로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 기사에 보면 이 기자가 이 서석구 변호사의 글을 인용을 해놨어요. 뭐라고 했느냐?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는 국가조찬 기도에서 설교를 하면서 반기독교적인 오바마 바이든 민주당을 입에 침이 마르도록 너무 극찬에 실망했다. 10월 27일 연합예배의 주역 오정현 목사, 그가 시무하는 사랑의 교회에서 종교 혼합주의로 타락해 용공적인 WCC와도 협력하는 WEA 서울총회를 개최하려고 한다. 오정현 목사가 극찬하는 오바마 바이든 민주당은 방글라데시를 반기독교적으로 이슬람화, 중공화한 반기독교 세력이다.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을 오정현 목사가, 그러니까 오바마를 이 민주당, 이 오바마가 이렇게 방글라데시를 반기독교적으로 이슬람화 만든 중공화한 반기독교 세력, 오바마 바이든 민주당. 그런데 오정현 목사가 뭐예요? 그렇게 입에 침이 마르도록 너무 극찬했다 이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를 부인하고 해피 홀리데이를 고집하던 반기독교적인 미국 민주당을 공공연히 지지하는 오정현 목사가 숭실대학교 이사장이다. 기독교 교육도 걱정이다. 더구나 최근 용공적인 종교다원주의 WCC와 비슷한 WEA 서울총회를 오정현 목사의 사랑의 교회에서 개최하는 것은 한국 교회의 위기를 초래할 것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글에서도, 이 기자의 글에서도, 이 서석구 변호사의 말에서도 나타나듯이 어떻습니까? 이 WEA가 뭐와 연결되어 있느냐? 용공적인 종교다원주의 WCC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무섭습니까? WCC가 얼마나 이 공산주의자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그들이 바로 이 WCA 서울총회와도 뭐예요? 긴밀히 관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정현 목사가 오바마, 바이든, 민주당 침이 마르도록 이렇게, 예? 이렇게 칭찬하고 극찬했다 했잖아요. 그런데 오정현 목사는 어떻습니까? 그에게 돈을 들여서 WEA 서울총회를 개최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우선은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흐름을 봐야 될 게 뭐겠습니까? 정리를 해볼까요? 종교통합주의, 종교혼합주의, 종교다원주의, 결국 하나의 종교가 된다라는 거, 교리적 통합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데 있어서 선교단체, 지금 이제 오정현 목사가 WEA 유치하려고 하니까 이 WEA는 신복음주의고 결국 이런 선교단체, WCC, 로잔대회, WEA 이런 게 다 결국은 에큐메니칼 운동으로 하나로 가더라. 영국 성공회는 이미 1967년 KL 대회 이후부터 변질이 되었고 에큐메니칼로 갔다라는 거예요. WEA는 신복음주의다. 그래서 이 WEA 신복음주의를 문병호 교수님 뭐라 했다고요? 다른 복음, 거짓 복음이고 박형룡 박사는 신이단이라 했다. 근데 오정현 목사가 이렇게 10월 27일 연합을 주도했던 이런 목사들과 할 때 이 뭐라 했어요? 결국 WEA 예비 모임이 되었고, 그래서 그때 그 기사를 말했던 이 서석구 변호사의 기자가 서석구 변호사의 글을 인용했는데, 오정현 목사가 이 WEA를 유치하는 오정현 목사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느냐 이거예요. 반기독교적인 오바마 바이든 민주당을 침이 마르도록 국가조찬 기도회에서 그렇게 극찬하더라 이거예요. 그런데 WEA를 이렇게 10월 달에 열려고 하는 거죠. 그 WEA가 결국 어떻더라고요? 용공적인 종교다원주의 WCC와 이렇게 컨택이 돼서 하나가 되고 있는 게 WEA다. 그런데 그에게 돈을 들여서 이렇게 서울총회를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쉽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겉으로는 얼마나 여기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뭐라고요? 살아있는 정통, 개혁적인 보수, 순전한 복음. 제가 불가하다 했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이미 WEA라는 것은 그렇게 변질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정현 목사 자체가 뭐예요? 바이든, 오바마, 민주당 그렇게 극찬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살아있는 정통, 개혁적인 보수, 순복음, 순전한 복음 이런 게 되겠냐 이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WEA라는 건 뭐라 했습니까? 신복음주의. 제가 말할 때 신칼빈주의를 했나요? 좀 말하다 보니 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WEA의 신복음주의다. 이 신복음주의가 뭐라고요? 결국은 신정통주의, 바르트의 신정통주의, 그런 Missio Dei 그런 것과 하나가 되어서 결국 WCC나 WEA나 로잔대나 우리 다 같은 거 하고 있네. 결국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종교로 간다. 결국 오정현 목사가 런칭하는 런칭쇼 이 WEA는 결국 잘못된 길로 가는 거고 기독교, 한국의 기독교를 변질시키고 타락시키게 될 것이다. 이걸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거죠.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